네, 제가 OX판을 지금부터 드릴게요. 예, 전달 부탁드립니다. 네.
부탁드립니다.
예, 부탁드립니다. 지금 이번 코너는요, 제가 질문을 지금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은요, 바로 이겁니다. 내가 지우라면 증인이 될 수 있다. 예. 하나, 둘, 셋, OX. 네. 내가 지우라면 지우처럼 증인이 될 수 있다. X. 우리 정우성 씨 X 들어주셨고요. 우리 향기 씨와 우리 이한 감독님은 O 들어주셨는데, 예, 선택하신 이유 여쭤봐도 될까요? 나는 그 지우처럼 못할 것 같다라고 지금 하신 거죠? 네.
내가 지우가 아니잖아요.
네, 네.
그러니까 함부로 얘기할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런 의미에서 X입니다.
오빠 차라리 말을 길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
싫어요.
예. <laughs>
말 짧게 하는 매력도 있어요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정말 다양한 매력 보여주시네요. 아, 내가 지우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이게 판단할 수 없을 것 같다.
네. 네.
예. 근데 이 와중에 감독님은 오라고 함부로 판단을 해주셨거든요. 예. 난 지우처럼 할 수 있을 것 같다.
네, 지우는 뭔가 그런 어떤 것에 대한 계산이나 이런 게 없을 거라고, 예를 들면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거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 거기서 뭐 뒷일까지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지만 지우는 그렇지 않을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.
예. 네.
예. 네, 그래서
아니, 감독님이 지우라면.
그런가요?
네, 내가 만약에 지우라면 저렇게 나도 증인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. 네.
증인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의문을 가져본 적이 있어요.
아, 네.
제가 만약에 순호라면 내 모든 것을 걸고 그렇게 할 수 있을까?
맞아. 네.
그거는 너무 쉽지 않은 문제더라고요. 근데 그 시나리오를 쓰면서 어떤 생각으로 그 씬을 썼냐면, 저희 꼭 법정이 아니더라도 사회 곳곳에서 그렇게 용기를 내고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순호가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 씬을 썼던 것 같아요. 네.
네, 그렇습니다. 네, 오히려 그 지우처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순호 같은 결정을 쉽게 못할 것 같다라고 또 얘기해 주셨는데 그렇게 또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수긍을 또 하게 되네요. 저 역시 그럴 것 같습니다. 순호 입장이라면.
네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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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글을 감독님이 쓰셨으니까요.
맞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이 와중에 감독님 다리가 너무나 다소곳하다고. 예. 예. 아.
다리가 짧아가지고.
<laughs> 너무 저기 추임작 역대 감독님들 중에 가장 다소곳하게 지금 앉아 계신 감독님이어서 진짜 감독님 너무 좋으신 분 같아요. 정말 매력 있으십니다.
안 그렇습니다. 아닙니다. 예.
예. 우리 예.
네. 아니, 감독님은 좋은 사람입니다.
예. <laughs> 감독님은 좋은 사람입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예.
<laughs>
우리 또 향기 씨도 O 해주셨어요. 지우처럼 할 수 있을 것 같다? 라고 얘기해 주신 건가요?
네, 일단 제가 지우를 연기하기도 했고요.
네.
그리고 뭔가 저도 지우처럼 주변에 저에게 소중한 인물들이 지우가 하고 싶은, 만약 저라면 제가 하고 싶은 그 선택을 할 수 있도록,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좀 많은 도움을 주실 수 있는 분들이 주변에 많이 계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
아,
<laughs>
저도 아까 전송이 안 된 게 저장하는 걸 몰랐어요.
지우처럼.
그래가지고.
지우처럼 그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기 때문에 향기 씨도 저렇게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했고, 코푼 사진이 저장이 안 돼서 오빠 한 번만 더 풀어주시면 안 될까요?
네, 네, 네.
너무 오빠 너무 죄송한데 한 번만 더, 예.
네. 아니, 네.
지금 코 나올 타이밍 된 것 같아요. 한 번만 더 풀어주시면, 예.
네.
너무 여러분 원하시죠?
그거는
예, 코푼 사진. 네.
아니, 그것도.